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제22회 문학동네 어린이문학상 대상 수상작 오늘부터 배프, 베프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따뜻한 이야기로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이 책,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신나는 모험이 가득한 수상한 놀이공원 천옥원을 만나보세요. 길벗스쿨의 재미있는 어린이 문학 작품을 10% 할인된 가격 11,700원에 즐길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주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거예요. 3위입니다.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2. 악몽에 빠진 외딴 섬을 구하는 짜릿한 모험. 다카세 미에 작가의 흥미진진한 이야기. 어린이 문학의 즐거움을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새로운 모험을 향해 달려가는 커비를 만나보세요. 어린이 문학, 별의 커비, 새로운 세계를 향해 달려라. 디스커버리 1을 10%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 지금 바로 특별한 이야기 속으로. 1위입니다. 아이들의 언어 발달을 돕는 특별한 기회. 말문이 탁 트이는 의성어 의태어 동시 세트 전 2권이 26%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생생한 표현과 재미있는 동시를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17,640원.